오늘 성경 육십육 권 맥잡기 마흔세 번째 요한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살펴봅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같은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조금씩 차이가 있는 공관복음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앞에서 세 복음서와는 다른 상당히 다른 구조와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특징인 일곱 가지 정선된 표적이 있습니다. 서른다섯 개가량의 그런 예수님의 기적이 나오는데 요한복음은 일곱 개만 기록했어요. 그런데 그 일곱 개의 기적도 다른 복음서와는 상당히 다른 그런 나오지 않는 그런 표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미 기존에 나왔던 복음서와 차별을 하는 것, 다른 내용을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그 다른 내용을 전달함으로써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확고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믿음의 책입니다. 그래서 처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요한복음을 읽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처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제 마태복음부터 읽기 시작하는데, 아, 그거 힘들죠. 그 족보가 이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사람 이름도 아니고 그 이름이 마음에 감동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요한복음부터 읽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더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각기 유대인과 로마인, 헬라인을 위해서 세 복음서가 쓰여진 것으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좀 철학적이에요. 그리고 동양 사람들처럼 좀 신비적입니다. 현재의 그런 상황을 분석하는 현실적이고 과학적인 그런 내용보다는 상당히 말씀이 육신이 되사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아니 말씀이 어떻게 사람이 됩니까? 그런데 우리 동양 사람들은 그런 말도 좋아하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런 깊고 오묘한 것이 상당히 동양적이어서 이 동양인의 심성에 어울리는 그런 성경이 요한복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배경은 전통적으로 이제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기록하였다고 그렇게 보고, 여러 고대의 교부들의 그런 증인이, 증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견해가 있습니다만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에 대해서는 크게 반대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저자는 유대적인 그런 아람어 표현 방식에 익숙하고 또 예루살렘과 그 근교에 친척이 있어서 그런 갈릴리에 있으면서도 예루살렘에 자주 왔다 갔다 한 그런 생활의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록은 요한복음의 기록이 저자에 따라서 주후 사십 년부터 백사십 년까지 굉장히 다양한 저자와 시간의 간격, 백 년의 그런 폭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사도 요한으로 저자를 볼 때 일 세기 말엽 에베소 지역에서 기록하지 않았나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지금의 터키 에베소입니다. 그 에베소에 가면 사도 요한 기념교회가 지금 남아있어요. 남아있고, 거기에서도 신비하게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사랑하는 제자가 거기 있는 것을 보고 보라 내 어머니라. 그럼으로써 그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핍박을 받을 때 마리아를 모시고 에베소로 피난을 갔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교회를 세우고 또 마리아의 집이 거기서 발견됐어요. 그래서 마리아의 집터가 발굴됐는데 그 발굴도 전혀 알지 못하는데 독일에 있는 어느 수녀가 꿈을 꿨어요. 그래가지고 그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터키의 그런 모습과 그 지역에 대한 꿈을 꿔서 그 이야기를 하니까 실질적으로 거기를 가서 파보니까 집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이제 확인한 결과 마리아의 살던 집이다. 그렇게 해서 오늘날 거기 유적이 남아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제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에서 이제 활동을 말년에 하셨습니다. 목적은 변증적인 책으로 독자에게 믿음을 갖기 위해서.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내용을 아는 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 믿음을 가져야 돼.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고 마음이 답답했는데 예수님을 믿어서 그 십자가의 보혈로 씻음 받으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이고, 이 세상에 살아갈 때도 그야말로 닫혀진 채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다가 이 육신은 흙입니다. 그래서 흙과 더불어 믿음이 없는 사람은 소멸되는 허무한 마음을 갖지만 믿음을 가진 사람은 참된 인생을 산다. 우리가 이제 그것을 정말 진실하게 얘기하면 지금 삶은 진짜 삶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우리의 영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있는, 항상 하나님과 더불어 있는 것이, 그것이 참 인생이라면 인생은 죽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 육신으로 살아가는 것은 간헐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에 불과한 거니까 이건 본래 인생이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어 일종의 준비 단계고 예비고사 보는 것이고 지금 시험 단계인 것입니다. 진짜의 그런 인생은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사는 삶인데 그것은 육신을 벗어나서 그것을 이제 세상에서는 죽음으로 얘기하는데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사람의 영혼이 몸에 있다가 그걸 빠져나가는 것뿐이지 죽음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때가 진짜 인생이다. 그걸 믿어야 하는 거죠. 그것이 이제 믿음입니다. 요한복음이 그러한 믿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용 개요는 서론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하나님이다. 말이 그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돼요. 혀는 온갖 그런 그 악의 근원이 되기도 하고 혀에서부터 단물이 나와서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말이 자기 자신의 인격이요 존재를 드러낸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깊이 새겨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을 통하여 듣는 사람에게 기쁨과 생명을 주고 평화를 주는 그런 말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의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이 성경에 기록됐는데 그 말씀을 왜 읽습니까? 그 말씀을 읽으면, 성경을 읽으면 우리 마음 가운데 평화가 다가오고 힘이 생기고 소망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이 말씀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우리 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영접하는 자 곧 예수 이름을 믿는 자, 그 예수 이름을 믿는 자는 곧 말씀을 믿는 자입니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준다. 말씀이 육신이 되사 우리 가운데 거하신 분이 예수님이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곧 말씀을 믿는 것이고, 말씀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성경의 그 말씀이 항상 기억이 나야 되고 그것이 마음에 새겨져야 되고 새겨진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행동이 있을 때 그것이 진짜 믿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오셨는데 그 예수님의 출현에 대한 반응이 이제 사 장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침례 요한은 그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증거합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하나님과 죄인된 인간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죄의 담을 허물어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죄가 어떻게 없어집니까? 죄는 생명의 피가 흘러야 죄가 사라져버리는데 구약시대에는 짐승의 피로 그것을 대신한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그냥 그림자고 예표에 불과한 것입니다. 짐승이 죽어서 사람의 죄가 왜 없어집니까? 사람 죽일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짐승의 피로 그냥 대신 받아들여 주신 것이고, 진짜는 예수님께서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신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인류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 그 참된 실체가 오기까지는 구약의 성막, 성전의 제사는 그림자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냥 인정해 주신 것이고, 예수님께서 세상 모든 죄를 지고 가는 이제 하나님이시요 사람이신데, 구약적인 표현으로는 그냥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 예수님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만나는 간증들이 이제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학식 있는 니고데모가 만나서, 니고데모도 율법을 그렇게 공부했는데 거듭나야 천국을 갈 수 있다니까, 아니 사람이 어찌 거듭나고 두 번 태어날 수 있습니까? 늙었는데 모태에 다시 들어갔다가 나올 수도 없고. 그럼 예수님이 기가 막히니까 넌 이스라엘 선생인데 그것도 모르냐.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모님을 통하여 육신으로 태어난 것이고, 우리의 영혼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야 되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거듭나는 것이고, 그러면 그 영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죄악에서 씻음받고 벗어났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과 더불어 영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그런 내용이나 왕의 신하의 그런 대화 내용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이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 희한하게 여기에서 만남은 다 결과가 뭐예요? 예수님을 만난 후에 믿음을 얻는다. 니고데모가 믿음을 얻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그 모든 것을 할 때 다시 주님 앞에 나오고, 사마리아 여인도 세상의 우물가 여인으로 수많은 그런 것을 찾았는데 마음이 여전히 공허한데 예수님을 만나서 믿음을 얻은 얘기가 되고, 왕의 신하가 그 아들이 죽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제발 오시옵소서, 내 아들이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너희 이 세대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않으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그 세대의 믿음이 없는 것을 책망하시고 가라, 내 아들이 나았다 하니까 이 왕의 신하 아들이 그 말씀을 듣고 그냥 가는데, 나중에 그 아들이 나은 것을 보고 그 시간을 물은 즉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시간하고 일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귀절이 중요한 거예요. 그 왕의 신하의 온 가족이 믿으니라. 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요한복음은 그런 믿음의 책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공적으로 드러난 예수님과의 그런 논쟁. 그래서 예수님의 행동이 그 당시 바리새인이라든지 서기관들의 그런 그 형식적이고 종교적인 거하고 많이 충돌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치료하시고 내 침상을 들고 가라고 하니까 그날이 안식이라는 거예요, 마침. 그래서 그 안식일 날 왜 내가 그 일을 하느냐. 그러자 나를 고치신 이가 이렇게 하라고 했다. 그분이 누구냐? 아, 모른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예수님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안식일을 어겨서 유대인들이 죽이고자 하니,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지금까지 그 하나님을 믿던 사람들은 율법을 지키는 자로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지키는 자가 아니라 율법을 세우신 자죠. 입법자로서 법을 세우신 그 주님께서 안식일에도 아버지께서 일하시고 나도 일한다 함으로써 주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치료하시고 구원하시는 일에 시간을 구애받지 아니하시고 모든 일을 살리신다. 그러므로 안식일은 원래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안식일이 없이 월, 화, 수, 목, 금, 토 일하고 주일날 또 일하고 다음에 월요일 또 일하고 그렇게 해서 또 일요일 또 일하고 그럼 사람이 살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안식하심으로 하나님이 쉬실 필요 없죠. 하나님은 육체가 아니시니 피곤치 아니하시고 고단치 아니하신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서 쉬게 한다. 가끔 그 우리가 이제 그 뭐 가족이나 가족까지는 뭐 할 거 없고 그냥 친구들이나 아는 분들하고 이렇게 가다 보면 갑자기 목마르지 않아? 그 말을 합니다. 그러면 아, 나 목 안 말라 그러면서 그냥 가면 안 되죠. 목마르지 않아 그 말을 하면 그 사람이 목마른 거예요. 그러면 잠시 우리 차나 한 잔 마시지. 그래서 들어가야 그 사람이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지. 자기는 배고프지 아니하고 목마르지 않는다고 해서 상대방이 아 시장하지 않아 하는데 무슨 시장이에요? 밥 먹은 지가 언젠데. 상대방이 물으면 상대방이 지금 뭐 먹고 싶은 것이죠. 그럼 자기 생각이 없어도 가서 뭐를 어쨌든 호떡이라도 사 먹든지 <laughs> 그렇게 해야죠. 그래서 그런 마음을 이해하고 알아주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가야 되는데 안식일이 그런 거예요. 안식일. 하나님은 피곤치 않아요. 그런데 우리를 쉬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안식일에는 하나님께서 치료하시는 것은 더 우리를 위한 것이죠. 그러니까 안식일 날도 병자를 고쳐야죠. 우물가에 물속에 그 낙이나 뭐가 양이 빠졌으면 안식일에도 건지는 것처럼 사탄의 매인바 된 사람을 주님께서는 안식일에도 치료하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입법자로 오신 하나님이시고 이 하나님이신 증거가 침례 요한이나 뭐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너희가 나를 믿지 못하도록 내가 하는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하셨어요. 사역을 통하여 좋으신 하나님, 능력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요한복음엔 특별히 일곱 가지의 그런 표적을 통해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고 뭐 성경, 모세 여러 증인을 통하여 예수님을 증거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끊임없이 충돌합니다. 사람이 이런 일을 통해서 금방 믿음을 얻는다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이를 통해서 마음을 그야말로 순수하게 먹는 것이죠. 마음이 그래야지 끝까지 비판적이고 안 믿고 그렇게 해서 죽으면 자기만 손해죠. 그러나 요한복음은 끝까지 반대자들이 있어서 충돌하고 결국은 예수님께서 선언하시는 것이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입니다. 아까 읽은 말씀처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예수님은 죽기로 작정하셨다. 이 비판적이고 불신앙과 하나님의 역사를 믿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 내 목숨을 버린다는 것이죠. 양이 위태로우니까 양을 위하여 선한 목자는 목숨을 버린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를 구하시는 것을, 만일 이런 논쟁과 충돌을 그냥 피해서 이 나, 나쁜 놈들 내가 상관하지 말고 그냥 헬라 지역으로 피하소서 그거 하지 않습니까? 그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까 디아스포라 유대인에게 피해서 거기서, 주님께서 피해서 살려면 이 땅에 뭐하러 오셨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고, 우리도 그와 같은 각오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살면 충신이 되고 이순신 장군이 되는 것이고, 사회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의사, 열사가 되는 것이고, 가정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서, 아니 그래도 가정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또 곤란하죠. 건강을 유지하면서 가정에 충성된 그런 가장이 돼야지 공연히 그 바람이 들고 그러면 되겠어요. 그렇게 살면 훌륭한 아버지가 되고 훌륭한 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능력에 대한 최고. 그러나 예수님이 죽는 것이 허무한 것이 아닌 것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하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부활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예요. 기독교는 끊임없이 우리를 난처하게 하는 십자가에서 죽으라는 것이죠. 아니 사람이 왜 살려고 예수님을 믿으려고 왔더니 십자가를 붙잡고 죽으라고 하니까 이거 내가 잘못 온 거 아닌가 싶어도 그렇지 않습니다. 육이 죽어야 영이 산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부활이 있다. 그래서 기독교의 핵심적인 두 단어가 죽음과 부활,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보고 너무 괴로워할 것이 없어요. No cross, no crown이라고. 십자가가 없이는 면류관도 없다.
십자가가 없이는 부활이 없는 것이죠. 우리는 부활을 믿는 거예요. 부활. 그리고 베다니 향유를 붓는 사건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는 장례를 위해서 향유를 부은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고, 이제 공적인 사역을 요한복음에서 일찌감치 끝내요. 끝나고 요한복음 십이 장부터 십칠 장까지는 개인적인 사역으로 제자들을 위한 그런 사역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사랑을 가르치고 성령 충만함을 당부하시고 담대하게 살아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랑에 대해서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이 예수 믿는 증거예요. 예수님의 제자인 증거는 세상의 다른 어떤 것보다 사랑으로서 용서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여주는 것이 내 제자인 증거가 되는 것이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진리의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에 환난 다가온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가르침을 주셨어요. 그 사자같이 담대하고 가장 사랑스러운 동물이 뭐노? 어째 가장 사랑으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해서 살아가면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끝으로 신앙과 불신앙이 서로 막 뒤섞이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내용이 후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도 배신하죠. 제자 중에 하나가 배신하고, 베드로도 뭐 배신이라고 뭐 할 것까지는 없지만 어쨌든 예수님을 그렇게 뭐 안 믿는다 그런 식으로 그렇게 헛말을 하고, 사람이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그런 실수와 잘못을 할 수도 있고, 또 제사장들도 예수님을 안 믿고 모든 무리도 예수님을 배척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런 배신자들이 가득한 그런 모습이 여기 나와 있어요. 그러나 그 한편으로는 믿음을 끝까지 갖고 예수님의 십자가상에 다 도망간 것 같은데 사랑하는 제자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마리아를 부탁하시고, 또 그 가운데서도 니고데모라든지 그런 그 믿음의 사람들이 다시 다 와서 죽으신 후에 예수님을 찾아 나오고, 또 마리아를 비롯한 많은 여인들이 주님의 그런 무덤에서 섬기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보이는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불신앙과 신앙이 서로 그 뒤섞이면서 그 요한복음이 마치고 있습니다. 특징을 보면 주요 용어가 표적, 예수님이 일곱 가지 정선된 표적을 기록함으로 그것을 통하여 믿다, 믿음을 갖고 믿어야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표적의 그 내용은 거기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지를 극복하고 공간을 극복하고 시간에 구애받지 아니하시고 양에 구애받지 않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물 위를 걷는 자연법칙, 태어날 때부터 앞을 못 보는 사람의 운명적인 것을 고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운명에 매여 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사로를 살림으로 죽음을 극복하는 이 모든 것을 통하여 예수님의 신성을 드러내고 또한 예수님의 연약 인간적인 모습도 기록함으로써 완전한 하나님이요 완전한 인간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